안녕하세요. 경기문화재단에서 지원을 받아 오늘 이천이십 년 공연예술 프로젝트 백만원의 기적 가야금앙상블 지금 healing in 가야금 안산시 상록문화회관에서 공연을 하게 된 가야금앙상블 지금입니다. 저는 가야금앙상블 지금에서 막내를 맡은 윤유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공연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비록 여러분들과 직접 대면하지는 못하더라도 오늘 영상으로 우리 전통 가야금 그리고 음악 들으시면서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가야금앙상블 지금 소개를 잠깐 할까 하는데요. 저희 가야금앙상블 지금은 한자어로 알지, 가야금 금자를 사용하여 가야금을 아는 사람들 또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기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 가야금앙상블 지금은 듣기 편안한 음악을 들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가야금앙상블 팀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 곡으로는 해피니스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해피는 행복하다라는 뜻이죠. 케이티엑스 종착지에 도착하면 들려오는 음악이기도 한데요. 해피니스를 듣고 여러분 행복만 가득하시라는 의미에서 첫 번째 곡 해피니스 준비하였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해피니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곡으로 준비한 해피니스 잘 들어보셨나요? 어, 해피니스는 밝고 경쾌한 곡으로 저희 가야금앙상블 지금 공연에 어울리는 곡이기도 합니다. 네, 두 번째 곡은 우리 대표적 민요 아리랑을 가야금앙상블 지금만의 스타일로 연주해 보았습니다. 아리랑은 지역적으로 굉장히 다양한 음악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 가야금앙상블의 지금 아리랑 들어보시면서 한번 지역적인 민요를 탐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금 아리랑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야금 앙상블의 지금 아리랑 잘 들어보셨나요? 역시 가야금으로 우리 민요를 연주하니까 신명나는 기분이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 곡으로는 제가 노래를 한번 불러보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여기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셔야 제가 힘을 내서 노래를 할 수 있을 텐데 오늘 여기 아무도 안 계셔서 제가 노래를 부르기가 살짝 어색한데요. 비록 영상을 같이 보고 계시지만 아는 곡이시면 노래도 같이 불러주시고 박수를 쳐주시면 제가 비록 멀리 있지만 그 기운을 받아서 열심히 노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꽃타령, 우리 민요 꽃타령과 태평가인데요. 여러분께서 멀리 있으셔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할게요. 멀리 있으셔도 같이 노래 부르시고 박수 쳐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노래를 할 테니까 같이 한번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꽃타령, 태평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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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바구니 둘러매고 꽃 팔러 나왔소. 붉은 꽃 파란 꽃 노리고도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울긋불긋 빛난 꽃 아름다움의 보는 꽃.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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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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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시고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 하도 많으니 웃기도 하면서 살아야지. 니나노 니리야 니리야 니나노 얼싸 좋다 얼씨구 좋아 보인다. 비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청사조롱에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온다. 공수래 공수거하니 아니면 지금 못하리라. 니나노 니리야 니리야 니나노 얼싸 좋다 얼씨구 좋아 보이나. 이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꽃타령 태평가 연주를 했는데요. 멀리서 박수 쳐주시고 같이 노래 불러주시는 기운이 저한테도 도착을 해서 제가 노래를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어요. 정말 아쉬운데요. 여러분들이 함께 즐겨주셔서 우리 가야금 앙상블 지금 healing in 가야금 이렇게 마지막 순서까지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곡은 특이하게 저희가 특별하게 준비를 해본 프로그램인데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곡으로 어르신들이 아주 아주 좋아하시는 곡이죠. 내 나이가 어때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도 마찬가지로 여러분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셔야 되는데요. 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죠. 오늘 같이 청춘처럼 즐겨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며 가야금 앙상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바로 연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힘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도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같이 박수 치면서 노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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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알아요. 힘도 하나요. 그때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네, 지금까지 가야금 앙상블 지금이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국이 시국인 만큼 어, 여러분과 함께하지 못해서 정말 아쉬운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어, 앞으로 있을 이천이십 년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희 가야금 앙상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healing in 가야금, 가야금 앙상블 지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